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교학자죠. 오강남 교수가 최근 오강남의 생각을 펴냈습니다. 이 책은 오강남 교수가 평소 종교, 사회, 삶에 관해 느낀 내용들을 담아 펴낸 건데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종교인들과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캐나다 리자이나 대학교 비교종교학 명예교수이신 오강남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주 소개해드린 대로 오늘부터 교수님께서 쓰신 책 오강남의 생각을 하나하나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새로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새로워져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요즘 뭐 세계적으로 그 탈종교화 현상이 두드러지는데, 뭐 유럽은 말할 것도 없고, 미국도 이제 종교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많고, 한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중에 특히 이제 기독교 계통의 신도들이 이제 종교를 떠나는 경향이 있는데, 뭐 어느 신부님은 쓴 책의 제목이 기독교 변하지 않으면 죽는다입니다.
네.
그래서 기독교가 새로운 기독교로 그야말로 환골탈태해야 된다. 지금까지의 기독교를 이제 그 인습적인 기독교로 하면 앞으로의 기독교는 새롭게 등장하는 기독교다. 이렇게 뭐, 예, 갈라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는 걸까요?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소위 그 대속론이잖아요. 인간이 그 죄를 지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벌해야 될 텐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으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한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교리지요.
네.
그걸 이제 대속론 혹은 대속기독론이라 그러는데, 이것을 많은 신학자들이 이 교리를 우리가 2000년 이상 가지고 있었는데, 예, 이것이 기독교를 마개하는 교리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폴 틸릭 같은 사람은 우리가 대속론을 이제 뭐 믿을 수 없다. 그리고 스퐁이라고 하는 그 존 셸비 스퐁이라고 하는 성공회 주교님인데, 그분은 이 대속론, 대속기독론을 가지고 있는 한 기독교는 희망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그 유영모 선생님이라고 계시잖아요. 유영모 선생님은 대속이 무슨 말이냐, 남이 왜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느냐, 대속이 아니라 자속, 내 스스로가 구원을 받도록 노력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까지 했습니다.
예.
예.
지난 2000년 동안 기독교의 핵심 교리라고 한다면 지금 말씀해 주신 대속 기독론이지요.
십자가죠.
예수님이
십자가 기독론. 예.
인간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바꿔야 한다는 걸까요?
예. 제가 그 찬송가를 한번 인용을 했는데, 그 찬송가 첫 줄이 뭐냐면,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네.
제가 어디 밴쿠버에서 캐나다 연합교회 그 야유예배에 갔을 때 이 노래를 부르는데 참 인상 깊었습니다. 여기 그 십자가 십자가 그러는 대신에 이처럼 그 자연에 있는 그 백합화, 고운 백합화, 맑은 새소리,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 하늘에 빛난 별, 푸른 봉오리, 잔잔한 시냇물, 이런 식으로 그 찬송에 쭉 나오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정말 정말 사랑하고 느끼고 이런 자연과 함께 돼서 그야말로 이 우주의 신비에 젖어들 수 있는 그런 식의 그 뭐 세계관일까, 신앙이 지금 사는 그 21세기에 적절한 신앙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
네. 그러니까 그동안 대속 기독론이 기독교의 중심된 어떤 교리였다면 앞으로는 그보다는 이 자연 속에서 이 자연의 신비를 느끼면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으로 그리스도교가 바뀌어 나가야 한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예.
제가 아는 어느 그 신학자는 기독교가 여태까지 너무나 이게 구원 신학으로다가 일관해 왔는데, 이제는 그야말로 창조 신학, 그러니까 이 우주에 있는 그 창조물이랄까 하여튼 그 자연물에 대한 그런 그 신학적 성찰이 필요한 그런 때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자연에 존재하는 우주 만물의 경외심을 느끼면서 신비로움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 강조를 해주셨는데 사실 이러한 가르침은 도가 사상이나 불교에서 좀 많이 강조하고 있죠?
그렇죠. 예, 뭐, 그 성경에 보면, 우리의 그 몸 자체가 신묘막측하다 뭐 이런데, 신묘막측한 게 우리 몸의 그 여러 가지 작용뿐만 아니라 우주의 조그만 눈여겨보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이 그야말로 신묘막측하고 정말 놀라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뭐 불교 같은 데에서는 뭐 연기란 말을 쓰잖아요. 연기란 말은 모든 것이 서로 의존해 있고 모든 것이 서로 연결돼 있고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라 하는 이런 얘기인데, 그것이 뭐 불교만 그런 게 아니라 도교도 말씀하신 대로 도교도 그렇게 얘기하고, 유교도 신유학은 만유일체, 혼연동체, 뭐 불교에서는 동체 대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연결돼 있고 서로 의존하는 이런 세계, 모든 것이 하나라고 하는 이런 세계를 강조하는 건데, 기독교는 이런 거를 별로 강조를 안 했어요.
네. 음.
하나님 저 위에 계시고, 사람은 땅에 있다. 뭐 이렇게 그 이분법적으로 세상을 봤기 때문에.
음.
그런데 아까 말한 그 존 셸비 스퐁이라고 하는 그 신부님이 쓴 요한복음 그 해설서에 보면 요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핵심은 뭐냐? 그건 요한복음 뭐 10장 38절에 뭐라 그랬냐면, 예수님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뭔 말까지 하냐면 요한복음 17장 21절에 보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된다는 말이 여기 아주 중요합니다.
음.
이 하나가 된다는 말이 심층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인데, 기독교에서는 이 심층보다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분법적인 세계를 강조하고 있죠.
음.
그러니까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불교나 도교에서 가르치는 혹은 유학에서 가르치는 그런 가르침에 기독교도 눈을 돌려야 한다. 뭐 이런 그 흐름이 있죠.
음.
예.
네. 하나님 안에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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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도 분명 그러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런 만큼 이제 도가사상이나 또 불교에서 강조하는 부분, 또 우리 원불교에서 강조하는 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결국은 천지 만물에 대한 경외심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일 텐데요.
예.
만물에 대한 경외심을 느끼는 것도 중요하고 또 나 자신에 대한 어떤 경외심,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도 경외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하는 그 조그만 행동 같은 것도 전부 놀라운 거예요. 우리가 왜 밥을 먹으면 밑으로 내려가느냐?
왜 졸리게 되면 우리가 자야 되냐, 뭐 이런 것이 전부 다 신비스러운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그냥 당연히 여기고 있지만은 이런 것이 신비스러운데 이런데 우리의 눈을 돌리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피아니스트 누구죠? 조성진 씨 같은 사람. 다음에 요즘 뭐 한참 인기가 있는 임윤찬, 또 얼마 전에 제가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임현정, 이런 분들이 피아노 치는 건 이건 뭐 의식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속에 있는 그야말로 뭐 어떤 그 모르는 힘, 그 신비로운 힘에 의해서 손가락이 막 저절로 가는 거지.
예.
내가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였다, 뭐 이렇게 의식해 가면서 치는 게 아니거든요. 예, 피아니스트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바이올리니스트 혹은 축구하는 사람, 축구 선수들, 야구 선수들 그 행동 하나가 정말 우리 속에 있는 어떤 그 우주적인 힘의 움직임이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정말 느끼는 거, 이런 것을 느끼면서 고마워할 줄 아는 마음, 이것이 오늘 필요한 그런 우리의 정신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이런 것을 그 장자라고 하는 책에 보면 그 포정해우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그 포정이라는 사람이 그 소의 각을 뜨는 거예요. 그 소 각 뜨는 거를 이제 임금이 보고 있다가 아, 너 참 기술이 기가 막히구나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포정이 뭐냐면 칼을 놓고는 임금님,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도입니다. 그래요. 처음에는 소가 전체로 보이다가 처음에는 뼈가 보이다가 나중에는 아무도 안 보이고 눈을 감고도 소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신이 한다 이런 말을 쓰는데 그런 식으로 우리 속에 있는 어떤 어떤 힘, 불교에서는 그걸 불성이라고도 하고 기독교에서는 신성 혹은 유교에서는 뭐 인성 이런 것이 우리 속에 있다 하는 이런 것을 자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자신이 하는 일에 집중하면서 그 능력을 발현시킨다면은 그것이 곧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초월적인 내 안에 숨겨진 어떤 신성이 하는 일이고 내 안에 어떤 불성이 하는 일이고 그렇게 된다.
예.
이런 것을 발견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 비근한 예를 들면 제가 중학교 때 하모니카를 형님이 주셔가지고 막 부는데 뭐 처음에 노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다가 한참 있다니까 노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모니카를 좀 불다가 이제 그만뒀다가 몇 년 전에 이제 서울에서 그 낙원동 지나가다 보니까 그 악기점들이 쭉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하모니카를 사가지고 나오면서 노래를 불러보니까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전에는 그런 걸 모르고 있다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야, 이게 뭐가 이렇게 내 입이 그 어떤 그 구멍으로 옮겨져 가지고 그 불기도 하고 빨아당기기도 하고 이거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저절로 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러면서 야, 내 속에 뭔가가 있어서 이런 걸 하는가. 정말 새롭게 그 느끼면서 그야말로 그 아하 혹은 경외하는 그런 마음을 막 가지고 있게 됐다. 이렇게 봤죠.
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제 감수성, 그 감지 능력, 또 아하를 외칠 수 있는 그런 그 sensitivity 뭐라 그럴까, 아주 예민함, 이런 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삶의 태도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네. 그러니까 우리 종교인들이 더 이상 저 하늘만 쳐다보면서 살지 말고 내 주변 그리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자연 그리고 내 안에 어떤 신성과 불성을 발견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 우리 기독교뿐 아니라 모든 종교인들이 새겨야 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기독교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오강남 교수님의 생각을 들어봤는데요. 끝으로 좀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이것은 사실 제가 오늘 뭐 기독교만 가지고 얘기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종교든 간에 21세기를 살아가면서 이 각박한 세상에서 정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그 감수성이라든가 이런 아까 말한 그 감지 능력 같은 것을 발전시켜서 아하를 계속 외칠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이거를 21세기의 종교 아닌 종교는 사실은 아하이즘이다. 아하이즘이다. 근데 아인슈타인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모든 것을 놀라워할 수 있는 마음, 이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종교적인 요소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놀라운 그 사실입니다.
네.
예.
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 삶 속에서 아하! 라는 깨달음을, 이 놀라움을 발견하면서 신비로움과 경외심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삶, 우리 종교인의 삶이 그렇게 좀 앞으로 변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캐나다 리자이나 대학교 비교종교학 명예교수이신 오강남 교수님과 오강남의 생각이라는 신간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